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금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를 흠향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잠언 십삼 장 십삼 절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푸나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하니라. 무릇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행하거니와 미련한 자는 자기의 미련한 것을 나타내느니라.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되느니라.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이르거니와 경계를 받는 자는 존영을 받느니라. 소원을 성취하며 마음에 달아도 미련한 자는 악에서 떠나기를 싫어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이르느니라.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가난한 자는 밭을 경작함으로 양식이 많아지거니와 불의로 말미암아 가산을 탕진하는 자가 있느니라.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의인은 포식하여도 악인의 배는 주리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주의 말씀, 훈계, 법도, 아이고 참 때로는 우리 입안에서 까끌까끌 거리기도 한데 왜 그렇게 사모하게 될까요? 이것이 내가 사는 길이라는 것을 알게 된 사람이 더 따르게 됩니다. 오늘 말씀 십사, 십, 십삼, 십사, 십팔 절에도 말씀, 계명, 교훈, 훈계를 사랑하고 가까이 하는 자는 상이 있고 존영이 따른답니다. 반대로 이것을 멸시하는 자는 패망을 이루고 궁핍과 수욕이 이르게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꾸 우리에게 말씀을 가까이 하라고 하시는 것은 부끄러운 일을 당하게 하지 않게 하시려고요. 수욕을, 궁핍을 당하지 않게 하시려고요. 하나님의 잔소리는 이건 우리를 살리는 일입니다. 아멘. 잔소리라고 표현해서 오해하지 마세요. 감사한 말씀이죠. 십칠 절 말씀 보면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진다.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된다. 사자와 사신 다 메신저입니다. 뭔가를 들고 전달하는 사람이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가득한 사람은 그 사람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양약이 돼요. 영어 성경에 힐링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나가는 곳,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보냈던 모든 시간 안에 기쁨, 깔깔거리는 웃음, 힐링, 어떤 뭔가 회복, 아, 이런 게 있으면 그 사람이 있는, 웃는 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게 바로 충성된 사신이고요. 그런데 반면에 한 사람만, 그 사람만 딱 있으면 막 깔깔거렸던 곳이 무거워져요. 너무 진지해지고, 그리고 심각해. 부정적이야. 다 안 된다 그래. 아, 그러면 그 사람과 이야기하는 게 참 불편해지겠죠. 악한 사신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한 임무를 주셨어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서 어딜 가든지 빛이 되라. 좋은 사신이 되어라. Good messenger가 되어라. 우리 이번에 또 얼마 있으면 추석이고 그때 우리가 누구인가를 새롭게 만나게 될 때 기도하시면 돼요.
어떤 기도? 하나님, 제가 좋은 사신, 좋은 메신저가 되어서 향기를 막 내게 해주세요. 가만히 있어도 막 향긋한 우리의 미소 때문에 위로도 받고, 그 말 한마디 때문에 막 자신감이 다시 생겨지고 무너졌던 사람이 일어나고, 그런 good 메신저요. 자, 그런 사람에게는 뭐가 쫓아오냐면 선한 보응이 막 따라옵니다. 재밌는 표현인데 이십일 절인데요. 재앙은 죄인을 막 쫓아갑니다. 그런데 의인은 선한 보응이 막 따라와요. 그런 은혜가 우리 귀한 식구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지혜로운 자는 지혜로운 자와 동행을 하면 지혜를 얻는다. 그런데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는다. 사람 나는 많이 안다. 이게 자랑할 바가 아니더라고요. 사람이 없어도 지혜로운 자와 교제를 하면 지혜를 받게 되어 있어요. 아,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휩쓸려 갔더니 찬양하는 자리다. 훌륭한 사람을 두셨습니다. 휩쓸려 갔더니 노름판이다. 이건 빠져나와야지요. 그런데 하나님, 저는 아무리 봐도 친구가 없는걸요. 염려마세요. 지혜이신 분, 가장 좋으신 분, 어디에 있든지 우리가 여쭤볼 수 있는 분, 바로 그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이에요. 친구 있으세요? 지혜자 있으세요? 성령 하나님? 그러니까 아버지, 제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 저 성령 하나님께 여쭙니다. 아버지, 지혜를 늘 얻고 싶어요. 입을 열면 열수록 우리 하나님을 주십니다. 자, 오늘 후반부에 뒤에 보면 어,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 죄인이 재물을 막 쌓아가는데 그것은 의인을 위해서 모아두는 거다라고 하셨습니다. 역사는 알 수가 없죠. 악한데 잘 나가요. 돈을 막 쌓아가요. 그런데 그 돈을 결국에 의인이 쓴다. 하나님의 오묘한 법칙이죠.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매를 아끼는 자는 그 자식을 미워하는 거다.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한다 라고 했어요. 매를 아낀다? 그냥 애가 잘하든 잘못하든 내버려둔다. 이거는 정말 아이를 망치는 길입니다. 하지만 뭐가 하나 잘못했을 때마다 이건 아니야 라고 말해줄 때, 그것도 안 들어요? 매를 들어야죠. 저도 저희의 할아버지께 정말 너무 힘, 너무 아프게 맞았어요. 딱 두 가지였죠. 거짓말, 도둑질. 안 했는데 했다고 했어요. 했는데 안 했다고 했어요. 그리고 할아버지 서랍에서 오백 원짜리를 죄다 훔쳐가 놓고서는 안 했다고 거짓말했어요. 요거 때문에 아주 세게 맞았는데요. 그게 그렇게 기억에 남고 그게 그렇게 감사해요. 하나님 말씀도 그러셨죠. 징계하지 않은 아들은 아들이 아니다. 그렇죠. 사생자도 내버려둔 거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네 인생에 이런 일 저런 일 겪으면서 때로는 징계처럼 느껴질지 모르지만 그게 곧 사랑입니다. 우리를 바른 대로 이끌어 주시려고요. 그 사랑 안에 있는 우리 귀한 가족 여러분, 말씀, 계명, 훈계, 이것이 까끌거려도 사랑하면 이것이 나에게 의의 길로 인도하게 되고 결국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도 향기나는 사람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다 우리를 위해서 주시는 말씀이죠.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어떤 기회를 허락해 주시든지 감사 감사해요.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요. 상이 와도 감사, 때로는 징계가 와도 감사, 날 내버려 두신 게 아니니 감사. 이렇게 주님과 더더욱 행복한 교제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 법도, 교훈 더 받고 싶고요. 아버지, 내 안에 계신 지혜자이신 성령님과 더 교제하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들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과 모든 눈빛, 손짓 하나, 발걸음 하나가 하나님의 향기로 가득 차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